자, 여러분들 오늘 류현진 선수는요, 선발 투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류현진 선수는 야구 선수도 아니었고요. 무슨 말 하냐고요? 제가 봤었을 때 오늘 류현진 선수는 말 그대로 아티스트였는데 너무 오버하는 것 같다고요? 여러분들 절대 절대 아니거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 류현진 선수의 투구 내용이 왜 아트 피칭이었는지 확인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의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류현진의 완봉승. 물론 오늘 더블헤더가 있었기 때문에 경기가 9회가 아니라 7회까지만 진행이 되긴 했었습니다만은 류현진 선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완전히 완전히 리드를 했고 지배를 했던 그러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무실점 뭐 이것도 좋기는 합니다만은 경기 내용이 정말 정말 좋았거든요. 쉽게 설명을 드려서 스트라이크 존을 완전히 완전히 류현진 선수가 장악을 했던, 지배를 했던 그러한 경기 내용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었는데, 자, 일단 오늘 류현진 선수 7이닝 무실점 피칭 보여줬고요. 투구수 83개, 그리고 탈삼진 4개, 볼넷은 1개밖에 내주지 않았고요. 그리고 안타도 3개밖에 내주지 않았습니다. 거의 뭐 정타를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피칭 내용이었는데, 자, 그렇다라면은 오늘 류현진 선수가 스트라이크 존을 어떻게 공략을 했는지 지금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래프는 말이죠, 오늘 류현진 선수의 스트라이크 존 비율인데요. 초록색 체인지업입니다. 한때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 가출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으셨었던 것 같은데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런데 그 체인지업이 드디어 드디어 완벽하게 돌아왔습니다. 초록색 점 낮게 낮게 제구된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 눈에 확 들어오시죠? 그뿐만이 아니라 커터와 그리고 포심 패스트볼, 높게 하이 패스트볼, 그리고 우타자들을 상대로 몸쪽에 꽉 차게 들어오는 정말 정말 공격적인 존에 류현진 선수가 파고드는 피칭 오늘 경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 그래프는 말이죠, 지난 시애틀 매리너스와의 경기 좀 실망스러웠던 경기 내용이었죠. 매리너스 상대로 기록했던 스트라이크 존 비율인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초록색 점 찾기 상당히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위아래 피칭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그러한 피칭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경기의 스트라이크 존과 비교했었을 때 여러분들 눈에 확 들어오시지 않습니까? 오늘 류현진 선수의 명품 체인지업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런데 단순히 우리가 오늘 경기에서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이 돌아왔기 때문에 잘 던졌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뭐 틀린 말은 아니기는 합니다만은 저는 그게 전부가 다가 아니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자, 류현진 선수의 피칭 내용이 왜 아트 피칭이었는지 지금서부터 차근차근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회 상황 기억하고 계십니까? 조이 갤로 선수가 3루타를 치고 나갔죠. 노아웃의 주자 3루 상황, 실점 확률이 상당히 높았던 상황이었는데 솔직히 스프링어 선수의 아쉬운 수비가 나오면서 단타로 마무리될 수 있었던 게 장타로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류현진 선수 흔들리지 않았고요. 그때 바로 그 순간, 그 위기의 순간에 류현진 선수의 아트 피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3루타를 내주고 난 상황에서 노아웃 주자 3루 상황에서 류현진 선수가 존 힉스 선수를 상대를 했는데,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3구 삼진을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낮게 낮게 제구된 초록색 점, 바로 체인지업을 뜻하는데요. 위기 상황에서 정말 최고의 체인지업을 던져주면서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잘 잡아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상대한 타자는 일라이 화이트 선수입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대각선 피칭 보이시지 않습니까? 바깥쪽에 낮게 떨어지는 체인지업, 그리고 몸쪽에 딱 달라붙는 커터, 결국에는 먹힌 타구를 유도하는 데 성공을 하면서 내야 뜬공으로 처리를 하게 되면서 두 번째 아웃카운트도 잘 잡아냈습니다. 여러분들 스트라이크 존 비율 보시다시피 정말 예술이죠. 자, 이렇게 투아웃까지는 잘 잡아냈는데, 그리고 데이빗 달 선수와 조금 긴 승부를 가져가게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좌타자인 데이빗 달 선수를 상대로 빠른 공과 커터 위주로 좀 강하게 밀어붙이는 류현진 선수의 투구 내용을 볼 수 있었는데요. 7구까지 가는 아주 긴 승부 끝에 결국에는 93마일짜리 빠른 공을 바깥쪽에 꽉 차게 류현진 선수가 집어넣으면서 looking 삼진을 잡아내면서 주자 3루 노아웃 상황에서의 위기를 단 하나의 실점도 없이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정말 류현진 선수의 제구력과 command가 빛났던 순간이 아닐까 싶거든요. 오늘 경기 초반 분위기는 상당히 팽팽하지 않았습니까? 선취점이 상당히 상당히 중요하게 느껴졌었던 오늘 경기 초반 분위기였는데, 노아웃 주자 3루 상황에서 류현진 선수의 위기 관리 능력이 돋보였고요. 결국에는 류현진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카드를 전부 다 완벽하게 보여주면서, 여러분들 바로 이런 게 아트 피칭 아니겠습니까? 방금 전에 여러분들 류현진 선수의 command 제구 확인하셨었죠? 모서리에 딱딱 달라붙는 공을 구종과 상관없이 구사를 하면서 오늘 정말 최고의 피칭을 보여줬습니다. 자, 오늘 류현진 선수 포심 36%, 최고 구속 93.3마일까지 나왔고요. 평균 구속은 90.8마일 기록했고요. 체인지업 29%, 커터 28%, 느린 커브볼 7%를 기록을 했는데, 아까 제가 체인지업이 돌아왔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류현진 선수가 체인지업을 구사를 했었을 때 헛스윙을 무려 7개나 기록했고요. 오늘 경기를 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시겠습니다만은 헛스윙 삼진, 체인지업이 떨어지면서 헛스윙 삼진으로 경기 초반에 아웃카운트를 잡아내는 류현진 선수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거든요. 잘 떨어지고 빠른 공같이 들어가면서 살짝 가라앉는 타이밍을 빼앗으면서 동시에 무브먼트도 아주 완벽하게 제구된 그러한 체인지업을 오늘 경기를 통해서 류현진 선수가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헛스윙 7개뿐만이 아니라 체인지업이 컨택가 됐었을 때 평균 타구 스피드가 83.6마일밖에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만큼 그만큼 정말 unhittable에 가까웠던 공이 류현진 선수의 체인지업이 아니었을까. 배트에 컨택가 되기도 어려웠고요. 실제로 컨택가 됐었을 때 빗맞은 타구 또는 뭐 소프트 컨택, 텍사스 레인저스 타자들이 강한 타구를 만들어내기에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던 로케이션과 그러한 타이밍 싸움을 류현진 선수가 체인지업을 통해서 할 수 있었습니다. 뭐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바로 이런 게 여러분들 아트 피칭 아니겠습니까? 단순히 강속구로 힘으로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상대팀 타자들의 배트를 끌었다 당겼다 끌었다 당겼다 스트라이크 존을 장악을 하고 또 상대팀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완전히 빼앗는 그러한 류현진 선수의 피칭 내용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올스타 휴식 기간 동안 류현진 선수가 충분히 휴식을 가졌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기 내용을 보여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류현진 선수가 멘탈이 강한 선수이기는 합니다만은 뭐 6월 한 달 조금 내 페이스가 좋지 않으면서 스트레스도 조금 받았었던 것으로 보여지고요. 하지만 휴식 기간 동안 좀 정리정돈이 되지 않았나. 정말 정말 최고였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류현진 선수는요, 투수가 아니었습니다. 아티스트였어요. 자, 이렇게 되면서 류현진 선수는 버팔로에서의 일정을 마무리하게 되고요. 다음 홈 경기 선발 등판 경기는 토론토 로저센터에서 치러질 예정인데, 그동안 더니든에서 버팔로에서 1년 동안 고생 많이 했는데 이제 토론토 진짜 홈구장으로 돌아가서 오늘 같은 피칭 계속 계속 보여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오프닝 때 류현진 선수는 오늘만큼은 아티스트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 야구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